서기 육백육십팔 년 구월 이십일일 고구려 멸망. 역사책은 이렇게 말합니다. 육백육십팔 년 고구려 멸망. 고구려는 당나라에 의해 멸망하였다. 칠백 년 고구려 역사 종료. 하지만 과연 그것이 전부일까요? 서기 육백육십팔 년 구월 이십일일 당나라 장군 이세적은 보장왕과 왕자, 복남, 덕남 그리고 대신 등 이십여만 명을 이끌고 당나라로 돌아갔다. 분명히 평양성은 무너졌습니다. 보장왕은 사로잡혔고 고구려라는 이름은 지도에서 사라졌죠. 그런데 수십만 명의 고구려인들은 어디로 갔을까요? 일부 멸망의 진실. 연개소문의 죽음과 권력 분열. 연개소문은 육백사십이 년 막리지의 난을 일으켜 대막리지를 신설하고 이십육 년간 무인 정권을 세워 고구려 왕조의 실권을 맡았던 인물입니다. 육백육십육 년에 연개소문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중국 사료들과 삼국사기 모두 육백육십육 년으로 사망 연대가 일치합니다. 연개소문에게는 연남생, 연남건, 연남산 세 아들이 있었습니다. 형제간 권력투쟁. 육백육십육 년 연남생이 부친을 대신하여 막리지가 되어 지방의 여러 성을 순시하였습니다. 이 틈을 타 동생 연남산과 연남건이 정변을 일으켜 수도를 장악하였습니다. 육백육십육 년 유월 연남생은 당나라의 구원을 요청하고 당나라로 도망쳤습니다. 육백육십육 년 십이월 당나라는 이세적을 요동도행군대총관으로 임명하고 연남생을 앞세워 고구려를 침공했습니다. 동시에 연개소문의 동생 연정토가 고구려 남쪽의 십이 성 칠백육십삼 호 삼천오백사십삼 명을 데리고 신라에 투항했습니다. 이부 네 갈래로 남인 운명. 고구려인들은 어디로 갔을까요? 당나라로 강제 이주된 사람들. 삼국사기에 따르면 당나라 장군 이세적은 보장왕과 왕자, 복남, 덕남 그리고 대신 등 이십여만 명을 이끌고 당나라로 돌아갔습니다. 당은 고구려인의 저항을 봉쇄하기 위하여 육백육십구 년 이만 팔천여 호의 고구려인들을 강제로 이주시켰습니다. 이때 주된 대상은 평양 일대와 요동 지역의 주민들로서 고구려 상층부에 속하는 호강한 민호들이었습니다. 당에 끌려간 고구려인들은 요서의 영주지역, 회하유역의 황무지, 감숙성, 회랑지역, 황하 상류지역 등지에 분산 정착되었습니다. 신라로 남하한 유민들. 고구려 멸망 후 일부는 신라에 합류했습니다. 연정토 일파나 안승의 무리와 같이 집단적으로 신라로 내투한 이들과 전쟁 포로로 잡혀온 이들도 적지 않았습니다. 말갈족과 연합한 세력. 칠 세기 후반 동만주 지역에서는 많은 수의 고구려인들이 이 지역으로 유입되었습니다.
전란의 와중에서 그리고 당의 압제를 피하여 원래 고구려의 중심지였던 서남부 지역에서 많은 유민들이 흘러들어왔습니다. 저항을 선택한 사람들. 육백육십팔 년 구월 평양성이 함락되었지만 일부 지역은 신라와 당나라에 투항하지 않고 저항을 지속하였습니다. 삼부불굴의 저항 정신. 검모잠의 부흥운동. 검모잠은 고구려 수림성 출신으로 관등은 대영이었습니다. 대영은 고구려 관등제에서 제칠 위에 해당하는 중급 관직으로 지방의 무관직을 담당할 수 있는 중류 귀족 신분이었습니다. 고구려가 멸망한 후 당나라는 약 십삼만 명에 이르는 대규모 강제이주를 실시했습니다. 이것이 고구려 유민들의 저항을 촉발했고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검모잠이었습니다. 검모잠은 고구려 멸망 전 국모성의 지방관으로서 지방군을 이끌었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와 국모성 주민들은 군사지휘 체계를 통해 이미 결합되어 있었고 이것이 부흥군을 조직할 수 있었던 기반이 되었습니다. 육백칠십 년 사월 검모잠은 국모성에서 거병하여 고구려 부흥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유월에는 한성을 거점으로 부흥 세력을 결집시키고 서해 사야도에 있던 고구려 왕족 안승을 만나 왕으로 추대했습니다. 검모잠은 신라에 사신을 보내 망한 나라를 일으키고 끊어진 세대를 잇게 해주는 것은 천하의 공의입니다라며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부흥운동의 방향을 놓고 안승과 갈등을 빚었고 결국 안승에 의해 살해당하는 비극적 최후를 맞았습니다. 안승의 보덕국. 안승은 연정토의 아들이자 보장왕의 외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고구려가 멸망하자 서해안의 사야도에 피신해 있었는데 검모잠이 그를 찾아와 왕으로 추대했습니다. 신라 문무왕은 육백칠십 년 칠월 사찬 김수미산을 보내 정식으로 안승을 고구려왕으로 책봉하고 금마저에 안치하였습니다. 이곳에서 안승은 보덕국이라는 이름의 자치정부를 세우고 사천여 호의 고구려 유민들과 함께 왕국의 형태를 유지했습니다. 보덕국은 고구려와 동일한 오부와 관등 체계를 갖추었습니다. 육백칠십사 년에는 고려라는 국호를 내세워 위두대형 한자와 전부대형 석간을 일본에 사신으로 보냈고 일본도 견고려사라는 명칭으로 사신을 파견했습니다. 육백칠십구 년에는 신라군 휘하에서 나당전쟁에 참전하여 당나라군을 격퇴하기도 했습니다. 육백팔십 년 문무왕은 자신의 조카딸을 안승과 혼인시키며 왕실의 일원으로 만들려 했습니다. 이에 보덕국의 대장군 태대형 고연무가 신라의 사신으로 파견되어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하지만 육백팔십삼 년 시월 신문왕은 안승을 경주로 불러들여 소판의 관등과 김씨성을 주고 신라 중앙 귀족으로 편입시켰습니다. 이는 사실상 보덕국의 해체를 의미하는 조치였습니다.
신문왕은 김흠돌 등 공신 귀족들을 숙청하며 왕권을 강화하고 있었는데 고구려 계승을 표방하는 보덕국의 존재가 신라 통일성을 해치는 눈엣가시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육백팔십사 년 십일월 이러한 신라의 조치에 불만을 품은 안승의 조카 장군 대문이 금마저에서 반란을 기도하다가 발각되어 처형되었습니다. 그러자 보덕국 주민들이 크게 분노하여 신라 관리들을 살해하고 읍을 차지하여 대규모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반란은 매우 격렬했습니다. 신라가 파견한 토벌군 지휘관 귀당재감 핍실이 전사할 정도였죠. 신문왕은 이후 김영윤을 황금서당 보기감으로 임명하여 재차 토벌에 나섰는데 흥미롭게도 황금서당은 옛 고구려인들로 구성된 부대였습니다. 고구려인의 반란을 고구려인으로 진압한 것입니다. 결국 반란은 진압되었고 보덕국은 완전히 해체되었습니다. 신라는 금마저를 금마군으로 편제하고 고구려 유민들을 남원경 등 남부 지역으로 강제 이주시켰습니다. 귀족들은 육두품 신분으로 신라에 편입되었고 일반 유민들은 신라의 중앙군 벽금서당과 적금서당으로 편입되었습니다. 이로써 십사 년간 존속했던 보덕국의 역사가 막을 내렸고 신라는 진정한 삼국통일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사부 새로운 나라의 탄생. 발해 건국. 고구려 부흥운동이 실패한 후에도 고구려 유민들의 꿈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대조영은 고구려 장군 대중상의 아들로 속말말갈 추장 가문과 혼인 관계에 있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고구려 멸망 후 그는 속말말갈 지역으로 이주하여 표면적으로는 당나라에 복속하면서도 내부적으로는 고구려 부흥 세력을 규합했습니다. 육백구십육 년 거란족 이진충이 대규모 반란을 일으켜 당나라 동북 변경이 혼란에 빠지자 대조영은 이 기회를 포착했습니다. 당나라가 고구려 유민들을 거란 토벌에 동원했는데 대조영은 이때 당군 부대에서 이탈하여 독자 행동을 시작했습니다. 육백구십칠 년 대조영은 속말말갈, 백산말갈 등과 연합하여 동모산에서 진국 건국을 선언했습니다. 진국의 핵심 지역은 목단강 유역인 지금의 흑룡강성 닝안이었고 인구 구성은 고구려 유민 사십 퍼센트, 말갈족 육십 퍼센트였습니다. 군사력은 약 삼만에서 오만 명의 전투원을 보유했고 수렵, 농업, 목축 복합경제체제를 구축했습니다. 칠백십삼 년 진국은 발해국으로 국호를 바꾸고 당나라로부터 발해군왕 책봉을 받았습니다. 발해는 고구려를 계승한 나라임을 자처했고 고구려의 관등제를 부분 계승했으며 고구려 고분 양식과 불교 문화를 이어받았습니다. 구 세기에는 해동성국으로 불리며 만주 전역과 한반도 북부, 연해주를 아우르는 영토를 회복했고 당나라, 일본, 신라와 대등한 외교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오 부 진짜 승자는? 단기적 관점에서의 당나라 승리. 고구려 정권이 붕괴되었고 당나라가 영토를 획득했으며 인구를 확보했습니다. 장기적 관점에서의 고구려 정신의 승리. 하지만 발해를 통한 고구려 문화가 지속되었고 만주 지역을 재장악했으며 고구려 부흥 의지가 실현되었습니다. 진정한 승부는 전쟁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한 민족의 의지와 문화가 사라지지 않는 한 그들의 역사는 계속됩니다. 육백육십팔 년 고구려는 분명히 멸망했습니다. 하지만 고구려인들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십만 명이 당나라로 끌려갔지만 수만 명이 신라로 남아했고 수십만 명이 만주 깊숙한 곳에서 말갈족과 연합했으며 일부는 끝까지 저항했습니다. 검모잠과 안승의 부흥운동은 비록 실패했지만 그들의 의지는 대조영에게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삼십 년 후인 육백구십팔 년 발해라는 새로운 국가를 통해 고구려의 꿈이 다시 꽃을 피웠습니다. 발해는 고구려의 정통성을 계승했다고 자처했고 구 세기에는 해동성국으로 불리며 당나라, 일본, 신라와 대등한 외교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그렇다면 진짜 승자는 누구일까요? 단기적으로는 당나라가 승리했지만 장기적으로는 고구려 정신이 승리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역사는 승자가 쓰지만 진실은 살아남은 자들이 만듭니다. 육백육십팔 년의 평양성 함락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었던 것입니다.